이 저금통으로는 절대 경제교육을 해서는 안 된다. 돈을 모으는 도구로서의 역할은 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좋은 방법은 뭐냐면 아이들과 함께 언니 한번 믿어볼래? 돈블리님들 안녕하세요. 네, 돈 많은 언니 염미솔입니다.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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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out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은 유료 광고로 소개드리는 책인데요. 여기서 잠깐 제 얘기를 한번 듣고 지나가 주세요. 몇 달 전에 저희 채널에 책 광고 의뢰가 들어왔었어요. 근데 제가 책 제목만 딱 봤을 때는 어, 너무 우리 돈블리님들한테 어, 좋겠다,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광고를 진행해 보겠다라고 계약을 했었는데요. 책을 받아서 보다 보니까 그 책의 저자분께서 정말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은 쏙 빼두고 결국 그 핵심적인 내용을 알려면 그분의 약간 컨설팅, 고가의 컨설팅을 들어야 하는 그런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저 또 알잖아요. 나 그렇게 장난치는 거 <laughs> 싫어하거든요. 제가 이제 다짐한 거는 어, 책읽아웃 시간에 책을 소개하는 것은 내가 이거를 만약에 광고비를 받지 않고도 자신 있게 소개할 수 있는 책만 광고를 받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래서 그동안 사실은 책 광고를 전혀 진행하지 않았는데요. 네, 오늘 정말 소개하고 싶은 책이 있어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책 소개만 하면 돈 많은 언니가 또 아니잖아요. 우리 돈블리님들한테 그 영상 끝에 제가 어떤 퀴즈를 하나 내드릴 건데 그 퀴즈의 정답을 맞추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무려 열 분께 이 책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어, 이 나이대별로 따져서 이렇게 젊은 세대에 속하는 사람들을 이 엠지세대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Z세대 친구들은 자본주의 키즈라고 해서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 되게 적극적으로 공부를 하고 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새는 이십 대 친구들임에도 불구하고 뭐 비트코인으로 돈을 벌거나 아니면 주식 공부를 해서 어떤 부가 수익을 올리는 경우들이 되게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죠. 그런데 우리 이 삼십 대가 되게 애매한 것 같아요. 돈 버는 법 빼고 다 배운 세대인가, 다 배운 세대가 아닐까 싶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돈블리님들은 나는 누군가한테 돈 버는 법에 대해서 배워본 적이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저는 사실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어, 저희 부모님 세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돈을 은행에 저금만 해둬도, 저축만 해놔도 그 당시에 금리가 막 특판금리로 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런 시대가 있었잖아요. 은행에 돈만 잘 쌓아놔도 돈이 벌리는 시대에 살았던 게 바로 저희 부모님 그리고 그 윗세대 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자식 세대들한테 돈 버는 법에 대해서 딱히 가르쳐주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돈은 정말 많이 벌고 싶고 이 머니러쉬를 향해 가는 이 시대에 살면서 정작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나에 대해서는 정말 무지하지 않은가 합니다. 근데 우리가 또 그런 욕심이 있잖아요. 내 대해서는 어떻게든 이 가난의 고리를 끊고 싶다. 내 자식에게만큼은 정말 가난을 대물림하고 싶지 않다라는 마음을 정말 누구나 먹고 있을 텐데, 그런데 정작 우리 아이들에게는 그럼 어떻게 경제교육을 해야 할지 막막하고 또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어려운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 또한 그렇거든요.
제가 사실은 돈 많은 언니로 이렇게 돈을 잘 벌고 있지만, 근데 정작 우리 아이에게 그런 경제교육을 한다고 했을 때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는 조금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는 이 토리텔러 저자의 재테크는 모르지만 부자로 키우고 싶어라는 책은 그 부분에 있어서 정말 아주 쉽게 A부터 Z까지를 아주 친절하게 설명하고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의 경제 교육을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어떤 방법으로 진행하면 좋을지, 금융 수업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짜면 되는지, 어디서 들어서 어설프게는 알고 있지만 내가 막상 그것을 우리 아이에게 이렇게 설명한다고 했을 때는 어, 이거를 어디서부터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조금 막막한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저자가 그 부분을 정말 아주 친절하고 쉽게 하나하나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이들과 한번 경제 수업을 해보고 싶다. 나는 가정에서부터 우리 아이들에게 돈에 대한 개념을 알려주고 싶다고 한다면 꼭 이 책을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책에 있는 내용 중에서 제가 딱 두 파트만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제가 오늘 가지고 와봤어요. 이 저금통을 가지고 경제교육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물론 이 저금통은 그 아이들이 뭔가 돈을 모으는 행동을 유발하는 것에 있어서는 좋은 영, 역할을 한다라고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이 저금통으로는 절대 경제교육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저금통은 돈을 모을 수 있는 도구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정말 신기하게 제가 오늘 영상을 찍기 바로 전인 어제 있었던 일인데요. 제가 어제 그 저녁 시간에 강의가 하나 잡혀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루이의 하원 픽업을 할 수 없는 상태여서 저희 시부모님이 이제 저희 집에 오셔가지고 이제 아이를 픽업하고 이제 집에서 아이를 돌봐주셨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강의를 끝내고 집에 왔더니 저희 아이가 다섯 살인데도 불구하고 벌써 이 돼지 저금통에 코를 딸 줄 압니다. <laughs> 이거를 이렇게 열어서 이 안에 있는 돈을 이 지퍼백에 이렇게 다 담고 있던 거예요. 한 봉지는 할아버지 거, 한 봉지는 할머니 거에 담아가지고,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뭐 본인도 할머니 할아버지께 감사했던 모양이죠. <laughs> 이 안에 돈을 고스란히 담아서 할머니 할아버지께 드리는 장면을 제가 목격했습니다. 물론 그 마음은 너무 예쁘죠. 근데 우리 아이들은 벌써 이 돼지 저금통에 돈을 꺼내는 방법을 너무나도 쉽게 터득하고 그 방법을 알고 있다는 거죠. 때문에 이 저자 역시 이 저금통은 돈을 모으는 도구로서의 역할은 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좋은 방법은 뭐냐면 아이들과 함께 은행에 가서 계좌를 개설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저 역시도 사실은 저희 루이한테 들어오는 용돈은 지금 저희가 하나도 건드리지 않고 모두 다 루이의 이 계좌 안에 모아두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어디로 모아두고 있냐면 이전에 제 영상에도 말씀드렸어요. 저희는 그 미국 주식에 루이의 돈을 모두 다 넣고 있는데요. 근데 미국 주식에 넣어놓다 보니까 저희가 그거를 실시간으로 뭐, 뭐 얼마가 올랐는지 몇 프로가 올랐는지 이런 거를 확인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아이의 용돈으로 모으는 거다 보니까 이건 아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 어, 쓰지 말자라고 이제 약속을 해놓은 터라 이제 거기에 돈을 넣기만 하고 그거를 확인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눈에 보이는 어떤 가시적인 게 없는 거죠. 근데 그거를 루이도 확인을 하지 못하는 거죠. 자기 돈이 그렇게 쌓이고 있다는 것, 그 다음에 자기 돈이 얼마가 불어나 있다는 거를 확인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루이는 돈을 모으고 있다는 그 인식조차 아마 머릿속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 저자가 추천하는 방식은 뭐냐면 아이의 손을 붙잡고 같이 은행에 가서 아이의 눈으로 직접 보면서 그 실물 계좌를 개설을 하고, 그다음에 그 안에 이제 매달 뭐 어떤 특정 요일을 정하거나 아니면은 뭐 매달 어떤 날을 정해서 그 통장 정리를 하면서 그 아이의 돈이 그 통장 안에 차곡차곡 차곡 쌓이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아이들이 훨씬 아, 내 돈이 이 안에서 모이고 있구나. 그리고 통장에 모아놓은 돈은 쉽게 빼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 돈을 건드리지 않으면서 돈이 쌓이는 구조를 아이들에게 보여줄 수 있으니 어, 아이들과 함께 실물 통장을 만들어 보세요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제가 보고 나서 어 나도 어, 물론 주식 계좌에 넣어놓는 것도 좋지만 어느 정도의 뭐 몇 퍼센트 정도는 루이와 함께 은행에 가서 통장을 직접 만들어 보고, 그다음에 그 안에 루이가 이렇게 돈을 넣어보는 이런 실전 행동들을 하면 오히려 아, 내가 이 안에 돈을 넣음으로써 내 돈이 쌓이고 있구나라는 것을 아이가 인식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여기 저자가 어, 아이와 함께 은행 계좌 개설을 하면서 적금을 하나 하면은 좋겠다, 좋다라고 추천을 해주거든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이 안에서는 뭐 어떤 상품에 가입하세요라고 추천해드리지 않지만 저는 이 얘기를 듣고 딱 생각났던 게 뭐냐면, 여러분 카카오뱅크에 들어가시면은 이십육 주 적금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십육 주 적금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와 함께 또 적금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처음에 가입 금액을 뭐 천 원, 이천 원, 그리고 삼천 원, 오천 원, 만 원 중에 선택을 하면 만약에 천 원을 선택했을 때 일 주 차에는 천 원을 넣고 이 주 차에는 이천 원을 넣고 삼 주 차에는 삼천 원을 넣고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천 원씩 증액을 해가면서 이십육 주 동안의 돈을 모으는 거예요. 이렇게 카카오 프렌즈의 캐릭터를 우리가 설정을 해서 이 캐릭터와 함께 적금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아이들이 이 캐릭터를 보면서 엄마와 아빠와 함께 요 안에 이제 돈이 차곡차곡 차곡 이십육 주 동안 쌓여가는 거를 그 주차별로 직접 눈으로 보면은 훨씬 더 재미있게 이 적금을 끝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요 이십육 주 적금은 요거 가입하기도 쉬우니까 요거 한번 같이 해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그리고 적금이 끝나고 나면, 이십육 주의 적금이 끝나면 그 돈을 받아서 쓰는 게 아니라 그 돈을 받아서 아이가 이십육 주 동안 적금을 잘 완성, 완수를 했으니까 거기에 대한 소정의 어떤 선물들을 해주시고, 그다음에 그렇게 모인 돈은 다시 이렇게 예금으로 돌리거나 아니면은 그 다음에 조금 더 큰 사이즈의 어떤 돈으로 이렇게 다시 또 재적금을 하는 방법을 가져갈 수 있겠죠.
책에서 저자가 추천하는 이 투자의 방식을 교육하는 방법이 조금 인상 깊었어요. 뭐냐면 어, 투자의 개념을 식물을 키우는 것과 동일하게 아이들에게 인식을 시켜주면 좋다는 거죠. 씨앗을 심고 그다음에 걔를 잘 돌봐서 그게 열매를 맺으면 우리가 그 열매를 취해서 그거를 우리가 이제 단 열매를 먹을 수 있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투자도 우리가 종잣돈이라고 하는 것을 잘 심어서 그것들을 잘 돌봐주면 우리가 그것에 수익금을 열매로처럼 이렇게 얻을 수 있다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더라고요. 이 저자의 말은 뭐냐면 투자를 하거나 식물을 기르거나 어쨌든 둘 중에 하나를 실패할 수도 있잖아요. 우리가 투자를 물론 다 성공하면 좋지만 실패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식물 기르기가 성공을 했어. 그러면 아이들은 이 식물 투자는 실패했지만 어쨌든 눈에 보이는 이 식물 기르기는 성공을 했으니까 거기에서 또 아이들이 어떤 그 성취감이나 아니면 좌절감을 맛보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 둘 다 실패했을 땐 그럼 어떡하냐? 그럴 때는 원래 투자란 그렇게 힘든 것이다 라는 <laughs> 것을 아이들에게 알려주면 좋다라고 <laughs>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게 루이가 유치원에서 또 마침 또 이걸 또 가져왔어. <laughs> 어쩜 이렇게 타이밍이 완벽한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게 루이가 유치원에서 콩을 심었어요. 제가 인상적이었던 건 뭐냐면 아이가 콩을 심은 그 날부터 저한테 계속 매일 얘기를 하더라고요. 엄마, 나 유치원에서 콩을 심었어. 근데 걔가 싹이 트면 집에 가져올 수 있어. 그리고 또 다음날 엄마, 콩이 아직 싹이 안 텄어. 그 다음날도 엄마, 콩이 조금 싹이 텄어. 엄마, 조금 이만큼 컸어. 이렇게 아이가 매일매일 유치원에서 이게 자라나는 것들을 유심히 보고 있다가 저한테 와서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아이들이 사실 잘 이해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과 같이 설명을 해주면 아이들에 대한 이해도도 훨씬 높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좀 읽어보고 어, 너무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정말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을 만큼 좋아서 저도 좋았어요. <laughs> 이 책을 제가 우리 돈벌리님들 중에서 열 분께 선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방법은 이렇습니다. 자, 이 책의 제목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재테크는 모르지만 땡땡으로 키우고 싶어에 맞는 이 땡땡의 답변을 댓글로 써주세요. 그리고 메일 주소 형식에 그게 들어가면은 자꾸 댓글이 삭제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메일 주소에 앞단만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뒤에는 네이버나 뭐 구글이나 뭐 한메일이나 이거는 한글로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연미만 영어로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뒤에는 골뱅이 쓰지 마세요. 그냥 연미 네이버, 그냥 연미 구글, 연미 한메일 이렇게 써주시면은 저희가 당첨자 되신 열 분께 메일 보내드려서 주소, 연락처, 그다음에 성함 받아서 직접 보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꼭 한번 읽어보시고 제가 어, 왜 돈만 언니가 좋다고 했구나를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끝내도록 할게요. 언니 한번 믿어보자. 안녕.